나는 다시 한번 우주의 먼지다. 오케이, 이 화! 아, 좋았어. 일단은 차를 뽑았는데 그래서 또 뭘 해야 되지? 어, 일단 저 혼자니까 일 인승 할게요. 근데 일 인승을 만들려면 혼합물이 두 개가 필요해. 칼 캐러 가자. 아닌가? 나 있나? 혼합물? 어, 있구나. 삽입! 오. 아, 근데 이거, 이거 약간 이상하게 나와. 옆으로 휘어서 나오는데? 어이. 어, 뭐야? 우와, 와, 쩔어. 와, 와. 아, 근데 이거 에너지 너무 많이 먹어. 자, 옮기러 가지. 앙. 아. 우와, 왜 색깔 변했어? 어, 저번에 볼 땐 파란색이었는데? 식물이 죽었나봐. 아, 아. 오, 식물 색깔 변했어. 왜 변했지? 어, 저거 뭐야? 야, 잠깐만. 어, 이거 못, 못 보던 건데? 버섯인가? 어, 이거 뭐야? 알 수 없음, 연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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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마인크래프트 찾았어. 마인크래프트 가져가자. 좋았어. 수확 하나 건졌다. 좋았어. 마인크래프트 하나 건졌다. 뭔지 모르겠지만. 좋았어. 이걸 갖고 가자. 그 전에 파워 하나만 챙겨가자. 어? 아닌데? 테드? 아, 테드? 버려. 괜찮아. 좋았어. 마인크래프트 찾았다. 이 마인크래프트 안에 뭐가 있을까? 이제 막 딱 까는데 creeper 나오는 거 아니야? 과연! 과연! 어? 어? 오? 서? 서식지? 서, 서식지? 서식지가 뭐야? 어, 저장소. 저장소, 저장소. 그래, 이거, 이건 필요할 것 같아. 내가 가장 필요한 게 이거야. 저장소가 있으면, 어? 차, 차 몰고 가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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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 그게. 어? 근데 혼합물이 네 개가 필요하네? 어? 기다려봐. 아, 어, 이거를, 이걸 말입니다. 아, 어? 이렇게 말이야. 어? 구, 어? 알루미늄을, 어? 이렇게 알루미늄을, 어? 넣고, 이렇게 돌리고, 어?
하나, 둘, 두 개 넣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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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없어. <laughs> 없어. 아, 혼합물이 없어. 내가 너무 펑펑 썼나봐, 혼합물을. 혼합물 캐러 갈 때. 여기다가 넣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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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만들어진다. 지프차. 아, 갖고 싶었다. 아, 드디어. 오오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여덟 개 달 수 있어. 개쩐다. 내가 바라던, 내가 지금까지 바라던 자동차야. 좋아. 그럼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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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에너지가 필요하구나. 먹어. 맛있어? 알았어. 어, 더 먹어? 알았어, 더 먹어. 먹어! <laughs> 먹어! 왜 안 먹어? 왜 주, 주니까 안 먹네? 차량에 태양열 전지 달아요. 아, 여러분은 역시 똑똑한 시청자예요. 여러분은 역시 여러분의 밝은 미래, <laughs> 여러분은 밝은 미래의 새나라의 어린이입니다. 간다! 오, 오호. 우와, 나 이제 차 볼 수 있어. 쩐다. 아, 이제, 아, 어, 여기 동굴 있었네? 야, 내가 지나간 길 바로 옆에 동굴이 있었어? 풍향발전기? 풍향발전기는 좀 아니지 않을까? 일단 여기다 주차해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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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 이제 요거를 엄청나게 캐가는 거야, 이제. 캐가도 이제 칸이 많다고. 아, 행복해. 나 이렇게 뭔가 차, 차 끌고 가는 게 너무 행복해. 오. 일단 차를 타면은 그게 필요하네요. 어, 공기가 필요해. 공기. 그리고 에너지는 사랑입니다. <laughs> 이 차 이름은 뭘로 할 거냐고요? 이 차 이름은 어... 울트라 슈퍼소닉 붕붕이. 쩔었다. 인정? 어, 인정. 좋았어. 이 차 이름은 울트라소닉 메... 어? 죄송, 그냥 붕붕이라 할게요. <laughs> 오. 오. 아, 근데 여기상, 여기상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여기상 내려가면 뭔가 차가 더 이상 못 올라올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차랑 연결을 하는 거야, 이렇게. 우와, 굴이 짱 많아, 여기. <gasps> 우와, 저기도 굴이야. 우와, 나 진짜 동굴 이거 지금까지 왜 못 보고 있었을까? 이 동굴을.
온통 굴인데? 쩐다. 내가 이걸 왜 지금까지 못 봤을까? 어, 밑에 알루미늄도 있어? 와, 쩐다. 나 이제 자원 문제 없을 듯? 차도 있어서. 여러분, 차는 좋은 겁니다. 아니, 나 알루미늄 이렇게 가자. 아하. 어, 아, 아, 근데 여기 문제점은 독가스가 사방에 있어. 공, 사방이 공격식물이야. 애들이 너무 공격적이야. 장난 아니게. 아, 안 보여, 앞이. 어어, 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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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여긴 너무 위험해. 여긴 진심으로 너무 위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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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파밍은 꽤나 성공적이야. 이제 집 가면 되겠다. 가장. 아, 아, 아빠 왔다. 아, 으아, 으아, 이게 자동차야. 이 콩콩이야. 어, 로버? 로버는 뭐지? 트럭, 셔틀. 어, 셔틀. 셔틀? 야, 잠깐만. 셔틀? 야, 이거, 이거 타고 셔틀 가지고 다른 행성 한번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왠지 나 해보고 싶어졌어. 해보자. 왠지 이런 걸 보면 도전 정신이 뛰어나저지. 뛰어나, 어, 저지? 뛰어나지. 내가 도전 정신 하면 역시 나지. 가자, 붕붕이. 우리는 이제 여행을 떠나는 거야. 예. 와, 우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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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아, 가만히 있어. <laughs> 가만히 있어. 아빠가, 아빠만 믿어. 아빠가, 붕붕아? 붕붕아! 붕붕아! 아, 미안해. 아빠가 미안해. 아팠어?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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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와도 비켜! <laughs> 어, 어, 어. 붕붕 할 수 있어. 아, 야, 야, 야. 아, 아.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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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끝에 낙이 있다더니 수지 찾았다. 잘했어, 붕붕아. 뷔페 먹을 게 아주 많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뷔페 갈 때는 그냥 뭐 스파게티랑 피자랑 뭐 타코야키랑 뭐 즉석식품 뭐 그런 거밖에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 가니까 뭐 회도 있고 초밥도 있고 아따 그냥 아주 제가 꼭 수지 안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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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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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아. 붕붕아 기다려. 붕붕아, 아빠가 좀 꼈어. 붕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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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붕아, 기다려. 기다려, 붕붕아. 붕붕아, 기다려. 어, 어. 이거 올리면 되나, 이거 알트로? 붕붕아 기다려. 오, 오, 뒤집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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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붕붕이. 역시 우리 붕붕이. 역시 우리 붕붕이는 죽지 않아요. 좋았어. 아빠가 너무 좋아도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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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해서 어 부끄러워서 땅으로 들어갈 필요 없어요. 어, <laughs> 붕붕아, 붕붕아, 바위가 날 먹는다. 어, 어. <laughs> 아니야, 아빠는 슈퍼맨이야. 아빠는 어, 어, 붕붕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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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여긴 또 어디야? 아, 붕붕아, 붕붕아. 로보 한번 만들어보자. 혼합물 네 개 필요하네. 아따, 많이도 필요하다. 가자, 붕붕아. 네 동생 만들어주러 가자. 아빠가 네가 너무 쓸쓸해 보여서 동생을 만들어줄라 해요. 아하, 동생 만들어진다. 동상, 아니, 자, 막내! <laughs> 막내가 태어났다. 근데 그런데 말이죠. <laughs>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솔직히 다른 게 뭐예요? <laughs> 다른 게 뭡니까? 야, 잠깐만. 잠깐만. 혹시 이거 연결되니? 트럭하고? 트럭하고 트럭끼리 연, 연결이 된다는데, 그렇단 건 설마 트럭하고 로드가 연결이 됐니? 연결! 어! 아니? 아니? 동생! 막내야! 갈 수 있니? <laughs> 어! 어, 된다! 어, 야, 된다, 된다! 오, 동생! 야, 동생이 형을 좋아하네. 야, 동생이 형을 좋아해. 야, 잠깐 기다려봐. 봉봉아, 잠깐 동생 좀 놔봐. 봉봉아, 잠깐 동생 좀 놔봐. 동, 아, 봉봉아, 동생을 놔! 봉봉아! <laughs> 봉봉이가 너무 좋아서 동생을 놓질 않아. 됐어. 이거를 뒤에다 달아야지, 봉봉아. 동생이 아무리 좋아도.
아, 좀만 더, 좀만 더. 우리 붕붕이 잘하지. 어, 어, 지금 내려. 아, 됐니? 동상. 막내야. 막내야. 좀만 더. 옳지. 옳지, 붕붕아. 어, 오케이, 잘했어요, 우리 붕붕이. 아, 자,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여, 여. 아, 수줍으면 안 타도 돼. 어, 잘했어. 어, 어. 붕붕아, 네 동생이야. 어때? 마음에 드니? 네 동생이야. <laughs> 붕붕아, 네 동생이 태어났어. 좋았어. 그래, 넌 붕붕이야. 붕붕이의 동생 이름은 쌩쌩이가 좋겠다. 좋았어. 닉네임 센스 지렸다. 잠깐만. 어, 어, 어. 어, 뭐야 이거? 어, 포켓몬 서버리다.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갖고 갈 수 있어. 어? 아, 뭘, 뭘 포기해야 되지? 뭘 포기해야 되지? 아, 내 생각엔 말이죠. 음, 제 생각엔 말이죠. 음, 일단 혼합물을 절대로 버리면 안 돼. 혼합물은 무조건 필요한 자원 중에 하나야. 마인크래프트 철 같은 존재? 그러면, 그러면, 아, 그러면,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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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이 있다. 방법이 있다. 방법이 있다. 방법이 있다. 자, 여러분의, 자, 연다의 잔머리 시간. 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 따다다다다다딴. 자, 여기에 보면은, 자, 아이템 중에 유도 표지란 게 있어요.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 딴딴 따라라라라라. 자, 여기다 위치를 표시해 놓으면 짠! 이런 멀리 있어도 위치가 발견이 되죠. 자, 이거를 이제 갖고 가는 거야. 그자. 어, 아니지. 아니지. 기다려봐. 아니지. 기다려봐. 풍향계 버려. <laughs> 풍향계 버려. 파워 조그만 거 버려. 그 다음에 네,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laughs> 붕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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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가 너를 학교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애로 만들어줄게.
학교에서 제일 잘 나가는 붕붕이를 아빠가 만들어줄게. 자, 아빠가 어 그냥 난리가 날 거야. 너 이거 이거 아디다스 아디다스라고 알아? 이게 요즘 메이커인데 이거 끼고 가면 애들이 이제 니 어? 친구 해달라고 난리를 칠 거야. 아이고, 아빠가 학창시절 다 겪어봐서 알아. 자, 이거는 나이키 나이키 운동화인데, 자, 이거 나이키 운동화, 어? 이거 그냥 나이키 운동화 이거 쩔지. 자, 이거 신고 가면 이제 체육 시간에 난리가 난다고 애들 이제 어? 신발 밟고 어? 아, 이거 이거 끼고 <laughs> 뭔가 날개 같다. <laughs> 붕붕이 지금이라도 날아갈 것 같아. <laughs> 아, 붕붕이 겁나 멋있다. 이야, 우리 붕붕이 세련됐네. 야, 우리 붕붕이, 우리 붕붕이 멋있네. 야, 학교 가면은 어 이제 붕붕이 어 친구 많이 사귀겠네. 야, 우리 붕붕이 그냥 어 얼마나 멋있어. 아빠가 아빠는 우리 붕붕이만 어 멋있으면은 밥도 굶어도 돼. 어? 음, 우와, 이거 빠지면 큰일. 오메, 어메, 오메, 쌩쌩아, 어, 쌩쌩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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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쌩이 빠질 뻔했네. 어, 왜 구덩이가 왜 이렇게 깊어? 어, 근데 저기 왜 초록빛이 나지? 붕망 여기서 기다려. 아빠 금방 올게. 어, 자, 가보자. 어, 이거 뭔데? 우와, 멘틀이다. 어, 저거 까만 거 뭐야? 한번 가보자. 저 까만 거 뭐지? 설, 설마 석탄인가? 석탄, 석탄. 으아. 아, 석탄이 아니네. 아! 아! 잠깐만. 붕붕아! 붕붕아! 아빠가 찾으러 갈게. 기다려. 아빠가 울지 말고 기다려. 아빠가 찾으러 갈게. 아빠가 찾으러 갈게. 아빠가 아, 아빠가 찾으러 갈게. 붕붕아 기다려. 아들아. 아, 붕붕아. 아니야, 이거 방법이 있어. 아직 방법이 남아있어. 아직 방법이 남아있어. 방법이 있다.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 딴딴 딴딴딴딴딴딴 따다다라라라라란 따라. 어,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있다! 저기 발견했다! 으아, 저기 있다! 어, 저기다! <laughs> 저기다! <laughs> 미안해. 내가 나중에 또 만들어줄게. 미안해. 우리 아들이 더 중요해. 아, 어, 어, 내려. 붕붕아! 붕붕아! <laughs> 붕붕아! 붕붕아! 아팠어, 붕붕아! 붕붕아! 어, 내가 버렸던 풍약이. 아, <laughs> 이게 아니었어! 이게 아니었어! 붕붕아, 쌩쌩아! 아이고, 여보. <laughs> 아, 붕붕아! <laughs> 구독과 좋아요.